칠십 장 지휘자에게 다윗 기념으로. 하나님 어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 제 목숨을 노린 자들은 부끄러워하며 수치를 당하고 제 불행을 즐기는 자들은 뒤로 물러나 치욕을 느끼게 하소서. 옳거니 하며 놀려대는 자들은 부끄러워 되돌아가게 하소서. 그러나 당신을 찾는 이들은 모두 당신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리이다. 당신 구원을 사랑하는 이들은 언제나 아뢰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시다. 저는 가련하고 불쌍하니 하나님 어서 제게 오소서. 저의 도움, 저의 구원은 당신이시니 주님 지체하지 마소서. 육십일 장 주님, 제가 당신께 배신하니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의로움으로 저를 구출하소서. 저를 구원하소서. 저에게 당신의 귀를 기울이소서. 저를 구하소서. 이 몸 보호할 반석 되시고 저를 구할 산성 되소서. 당신은 저의 바위, 저의 성곽이십니다. 저의 하나님, 저를 구원하소서. 악인의 손에서 불한 자와 폭력을 일삼는 자의 손아귀에서 주 하느님, 당신만이 저의 희망이시고 제 어릴 때부터 저의 신뢰이십니다. 저는 태중에서부터 당신께 의지해왔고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당신은 저의 보호자이시니 저의 찬양이 언제나 당신께 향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저는 기적과 같았으며 당신은 저의 굳센 피신처이셨습니다. 저의 입은 온종일 당신 찬양으로 당신 영광의 찬미로 가득 찼습니다. 저를 내던지지 마소서. 다 늙어버린 이때에 저의 기운 다한 지금 저를 버리지 마소서. 저 원수들이 저를 헛듣고 제 목숨 노린 자들이 함께 모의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를 버리셨다. 구해줄 사람 없으니 너는 쫓아가 붙잡아라 합니다. 하나님, 제게서 멀리 계시지 마소서. 저의 하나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 저를 적대하는 자들이 부끄러워하며 사라지게 하소서. 저의 불행을 꾀하는 자들이 모욕과 수치로 뒤덮이게 하소서. 그러나 저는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그 모든 찬양에 찬양을 더하오리다.
저의 입은 당신의 의로움을, 당신 구원의 행적을 온종일 이야기하리니 저로서는 그 수를 이루 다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 하나님의 위협을 칭송하며 들어가 오로지 당신의 의로움만을 기리렵니다. 하나님, 당신께서는 제 어릴 때부터 저를 가르쳐 오셨고 저는 이제껏 당신의 기적들을 전하여 왔습니다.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 저를 버리지 마소서. 제가 당신 팔의 능력을, 당신의 위력을 앞으로 올 모든 세대에 전할 때까지 하나님, 당신의 의로움은 하늘까지 닿습니다. 위대한 일들을 하신 당신 하나님, 누가 당신과 같겠습니까? 당신께서는 저에게 많은 곤경과 불행을 겪게 하셨지만 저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땅속 깊은 물에서 저를 다시 끌어올리셨습니다. 저의 명성을 더해 주시고 저를 다시 위로해 주소서. 저의 하나님, 저 또한 수금으로 당신의 진실을 찬송하오리다. 비파타며 당신께 노래하오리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여, 제가 당신께 노래할 때 제 입술이 기뻐 뛰고 당신께서 구하신 제 영혼도 그러하리이다. 저의 혀도 온종일 당신의 의로움을 이야기하리니 저의 불행을 꾀하던 자들이 부끄러워 얼굴을 붉혔기 때문입니다. 칠십이 장 솔로몬. 하나님, 당신의 공정을 임금에게, 당신의 정의를 왕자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의 백성을 정의로, 당신의 가난한 이들을 공정으로 통치하게 하소서. 산들은 백성에게 평화를, 언덕들은 정의를 가져오게 하소서. 그가 백성 가운데 가난한 이들의 권리를 보살피고 불쌍한 이들에게 도움을 베풀며 폭행하는 자를 쳐부수게 하소서. 세세대대로 해처럼 달처럼 살게 하소서. 그가 풀밭 위에 비처럼 땅을 적시는 소나기처럼 내려오게 하소서. 그의 시대의 정의가 큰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저 달이 달 그때까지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다스리게 하소서. 적들은 그 앞에 엎드리고 그의 원수들은 먼지를 핥게 하소서. 타르시스와 섬나라 임금들이 예물을 가져오고 세바와 스바의 임금들이 종을 바치게 하소서. 모든 임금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모든 민족들이 그를 섬기게 하소서. 그는 하소연하는 불쌍한 이를, 도와줄 사람 없는 가난 이를 구원합니다. 그는 약한 이와 불쌍한 이에게 동정을 베풀고 불쌍한 이들의 목숨을 살려줍니다. 그가 억압과 폭행에서 그들의 목숨을 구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오랫도록 살아 사람들이 그에게 세바의 황금을 바치고 그를 위하여 늘 기도하며 나날이 그를 축복하게 하소서. 땅에 곡식이 풍성하여 산봉우리 위에까지 넘치고 그 열매 레바논 같게 하소서. 사람들은 성읍마다 밭의 풀처럼 피어나게 하소서. 그의 이름이 영원하며 해가 비치는 한 그의 이름도 솟아오르게 하소서. 모든 민족들이 그를 통하여 복을 받고 그를 칭송하게 하소서. 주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 찬미 받으시리라. 그분 홀로 기적들을 일으키신다. 그분의 영광스러우신 이름은 영원히 찬미 받으시리라. 그분의 영광은 온 누리에 가득하리라. 아멘, 아멘. 이사의 아들 다윗의 기도는 여기에서 끝난다. 칠십삼 장 시편 아삽. 정녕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올바른 이에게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마음이 깨끗한 이들에게. 그러나 나는 하마터면 발이 미끄러워지고 걸음을 헛디딜 뻔하였으니 내가 어리석은 자들을 치세우고 악인들의 평안함을 보았기 때문이네. 그들에게 아픔이라고는 없으며 그들의 몸은 건강하고 기름졌네. 인간의 괴로움이 그들에게는 없으며 다른 사람들처럼 고통을 당하지도 않네. 그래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며 복경이 옷처럼 그들을 덮었네. 그들의 눈은 비계로 붉어져 나오고 그들의 마음에서는 온갖 환상이 흘러나오네. 그들은 비웃으며 심술궂게 이야기하고 거만하게 얼러대며 이야기하네. 하늘을 향해 자기네 입을 열어젖히고 그들의 혀는 땅을 휩쓸고 다니네. 그래서 내 백성이 그들에게 몸을 돌려 저들의 말을 물 마시듯 들이켰네. 그들은 말하네. 하나님이 어찌 알리 있으며 지극히 높으신 분이라고 어찌 알아채리요. 보라, 바로 이들이 악인들 언제까지나 걱정 없이 재산을 늘려가네. 정녕 나는 헛되이 마음을 깨끗이 보존하고 결백으로 내 두 손을 씻단 말인가. 날마다 고통이나 당하고 아침마다 징벌이나 받으려고 나도 그렇게 말하리라. 생각하였지만 그것은 당신 아들들의 몸을 배신하는 것, 깊이 생각하여 이를 알아들으려 하였으나 그것은 제 눈과 괴로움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습니다. 정녕 당신께서는 그들을 미끄러운 길에 세우시고 그들을 멸망으로 떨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순식간에 멸망해 버리는지 그들은 없어지고 공포로 사라져 갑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에 뜻없는 꿈처럼 주님께서는 일어나실 때 그들의 모습을 업신여기십니다. 그렇건만 제 마음이 쓰라리고 제 속이 북받쳤을 때 저는 멍뚱구리 알아듣지 못하였습니다. 저는 당신 앞에 한 마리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늘 당신과 함께해서 당신께서 제 오른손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당신의 뜻에 따라 저를 이끄시다가 훗날 저를 영광으로 받아들이시리이다. 저를 위하여 누가 하늘에 계십니까? 당신과 함께라면 이 세상에서 바랄 것이 없습니다. 제 몸과 제 마음이 쓰러질지라도 제 마음의 반석, 제 몫은 영원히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보소서. 당신에게서 멀어진 자들은 멸망합니다. 당신을 배신한 자를 당신께서는 없애버리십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 가까이 있음이 저에게는 좋습니다. 저는 주 하나님을 제 피신처로 삼아 당신의 모든 업적을 알리렵니다. 칠십사 장 마스킬 아삽. 하나님, 어찌하여 마냥 버려두십니까? 어찌하여 당신 목장의 양떼에게 분들을 태우십니까? 기억하소서. 당신께서 애초부터 마련하시어 당신 소유의 지파로 구원하신 무리를 당신 거처로 삼으신 시온산을 당신 발걸음을 들어 옮기소서. 이 영원한 폐허로 성전에서 원수가 모든 것을 파괴하였습니다. 당신 적들이 당신의 성소 한가운데서 소리소리 지르고 자기네 깃발을 성소의 표지로 세웠습니다. 마치 나무 숲에서 도끼를 휘두르는 자와 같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 모든 장식들을 도끼와 망치로 때려 부수었습니다. 당신의 성전을 불로 태우고 당신의 이름의 거처를 땅에다 뒤엎어 더럽히며 마음속으로 말하였습니다. 전부 없애버리자. 하나님의 성도를 이 땅에서 모두 불살라 버리자. 이제 저희의 표지는 볼 수 없고 예언자도 더 이상 없으며 언제까지일지 아는 이도 저희 가운데는 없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나 적이 깔봐도 됩니까? 원수가 당신 이름을 끊임없이 업신여기도 됩니까?
어찌하여 당신 손을 사리십니까? 어찌하여 당신 오른팔을 품에 넣고 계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예로부터 저의 임금님, 세상 한가운데서 구를 이루시는 분. 당신께서는 바다를 당신 힘으로 뒤흔드시고 물 위에서 용들의 머리를 부수셨습니다. 레비아탄의 머리들을 깨뜨리고 바다의 상어들에게 먹이로 주셨습니다. 샘과 개울을 터뜨리시고 물 많은 강들을 알리셨습니다. 말리셨습니다. 낮도 당신의 것, 밤도 당신의 것. 당신께서 빛과 해를 세우셨습니다. 당신께서는 땅의 경계를 모두 정하시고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습니다. 주님, 이를 생각하소서. 적이 깔봅니다. 어리석은 백성이 당신 이름을 업신여깁니다. 당신 비둘기의 목숨을 들짐승에게 내주지 마소서. 당신의 가난 이들의 생명을 끝내지 마소서. 당신의 계약을 돌아보소서. 나라의 구석구석이 폭행의 소굴로 가득 찼습니다. 억눌린 이가 수치를 느끼며 돌아가지 말게 하시고 가난한 이와 불쌍한 이가 당신 이름을 찬양하게 하소서. 일어나소서. 하나님, 당신의 소송을 친히 이끄소서. 생각하소서. 어리석은 자가 날마다 당신을 깔보고 있음을, 당신 적들의 외침을, 점점 커지는 항거자들의 아우성을 잊지 마소서. 칠십오 장 지자에게 알 타스헷 시편 아삽 노래. 저희가 당신을 찬송합니다. 하나님 찬송합니다. 당신 이름을 부른 이들이 당신의 기적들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정한 때가 오면 나는 올바르게 심판하리라. 땅이며 그 모든 주민이 뒤흔들려도 내가 세운 그 기둥들은 굳건히 서 있다. 거만한 자들에게 내가 말하였다. 거만하게 굴지 마라. 악인들에게 내가 말하였다. 뿔을 쳐들지 마라. 너희 뿔을 높이 쳐들지 마라. 고개를 치켜들고 무례하게 말하지 마라. 해 뜨는 데서 해 지는 데서도 아니요 산속 광야에서도 오는 게 아니니 오직 하나님만이 심판자. 어떤 이는 낮추시고 어떤 이는 높이신다. 실상 주님의 손에 잔이 들려시니 향로 가득한 거품 이는 술이라니. 그 잔에서 따르시니 그들은 찌꺼기까지 핥아 마시리라. 세상의 모든 악인들이 마셔야 하리라. 그러나 나는 끝없이 기뻐 춤추며 야곱의 하나님께 노래하리라. 내가 악인들의 뿔을 모두 꺾으리니 의인의 뿔은 더 높여지리라. 칠십육 장 지휘자에게 현악기와 더불어 시편 아삽 노래. 하나님께서 유다에 널리 알려지셨네. 이스라엘의 그 이름 위대하시네. 살렘의 그분의 초막이, 시온의 그분의 거처가 마련되었네. 거기에서 불화살들을, 방패와 칼과 전쟁 무기를 그분께서 들 부수셨네. 당신은 영광스러우신 분, 전리품의 산들보다 뛰어나신 분, 심장이 강한 자들도 가진 것 빼앗긴 채 잠에 떨어졌습니다. 역진의 용사들도 모두 손을 넣을 수 없었습니다. 야곱의 하느님, 당신의 호령에 수레도 말도 까무러쳤습니다. 당신은 경이로우신 분, 당신께서 진노하실 때 누가 당신 앞에 서 있겠습니까? 당신께서 하늘로부터 심판을 선포하시니 땅이 놀라 숨을 죽였습니다. 세상에 가난한 이들을 모두 구하시려 하나님께서 심판하러 일어나실 때 사람의 분노마저 당신을 찬송하고 그 분노의 나머지로 당신께서는 띠두르십니다. 주 너희 하나님께 소원하고 채워드리라. 그분 주위에 있는 모든 이들아, 두려움이신 그분께 예물을 바쳐라. 그분은 겨우들의 얼을 꺾으시는 분, 세상 임금들에게 경이로우신 분이시다. 칠십칠 장 지휘자에게 여두통과 따라 아삽 시편. 내게 귀를 기울이시라고 나 소리 높여 하나님께, 나 소리 높여 하나님께 부르짖네. 곤경의 날에 내가 주님을 찾네. 밤에도 내 손을 벌리지만 지줄 모르고 내 영혼은 위로도 마다하네. 하나님을 생각하니 한숨만 나오고 생각을 거듭할수록 내 얼이 아득해지네. 당신께서 제 눈꺼풀을 붙잡으시니 불안하여 말도 채 못합니다. 저는 그 먼 옛날을 회상하고 아득히 먼 시절을 생각합니다. 밤새 마음속으로 되새기고 묵상하며 정신을 가다듬어 헤아려 봅니다. 주님께서 영원히 버리시어 더 이상 호의를 베풀지 않으시려나. 당신 자비를 거두시고 당신 말씀을 영영 거쳐버리셨나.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심을 잊으셨나. 분노로 당신 자비를 거두셨나. 제가 말합니다. 이것이 나의 아픔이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오른 팔이 편해 버리신 것이. 저는 주님의 업적을 생각합니다. 예전에 당신 기적을 생각합니다. 당신의 모든 행적을 되새기고 당신께서 하신 일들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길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처럼 위대한 신이 누가 또 있습니까? 당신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느님, 백성들 사이에 당신 권능을 드러내셨습니다. 당신 팔로 당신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야곱과 요셉의 자손들을. 하나님, 물들이 당신을 보았습니다. 물들이 당신을 보고 요동치며 해신마저 떨었습니다. 비구름은 물을 퍼붓고 먹구름은 소리를 지르며 당신의 화살도 흩날렸습니다. 회오리 바람 속에 당신의 천둥소리 나고 번개가 눈을 비추자 땅이 떨며 뒤흔들었습니다. 당신의 길이 바다를, 당신의 행로가 큰 물을 가로질렀지만 당신의 발자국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신께서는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당신 백성을 양떼처럼 이끄셨습니다. 칠십팔 장 마스킬 아삽. 내 백성아, 나의 가르침을 들으라. 내 입이 하는 말에 너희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 격언을, 예로부터 내려온 검언들을 말하리라. 우리가 들어서 아는 것을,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들려준 것을 우리가 그 자손들에게 숨기지 않고 미래 세대에게 들려주려 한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권능을 그분께서 일으키신 기적들을, 그분께서 야곱의 법을 정하시고 이스라엘의 가르침을 세우시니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것으로서 이를 그 자손들에게 알리려 하심이다. 미래의 세대, 장차 태어날 자손들이 알아듣고서 그들도 일어나 제 자손들에게 들려주게 하시는 것이다. 이들이 하나님께 신을 두고 하나님의 업적을 잊지 않으며 그분의 계명을 지켜 고집부리고 반항하는 세대였던 그들의 조상들처럼 되지 말라 하심이다. 그 세대는 마음을 확고히 하지 않고 그들의 정신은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다. 에브라임의 자손들, 활로 무장한 그들이 전투의 날에 등을 돌렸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약을 지키지 않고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 걷기를 마다하였다. 그리고 잊어버렸다. 그분의 위협을 그들에게 보여주신 기적들을. 그분께서는 그들의 조상들 앞에서 이적을 일으키셨다.
이집트 땅 추한 평야에서 바다를 가르시어 그들을 건너가게 하시고 물을 뚝처럼 세우셨다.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 사막에서 바위들을 쪼개시어 심연에서처럼 흡족히 물을 마시게 하셨다. 돌덩이에서 시내돌이 솟게 하시어 강처럼 물이 흘러내리게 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끊임없이 그분께 죄를 짓고 사막에서 지극히 높으신 분께 반항하였다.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며 제 욕심대로 먹을 것을 요구하였다. 하나님을 거슬려 말하였다. 하나님이신들 광야에다 상을 차려내실 수 있으랴. 보라, 바위를 주시니 물이 흐르고 시냇물이 넘쳐 흘렀지만 빵까지 줄 수 있으라. 당신 백성에게 고기를 장만해 줄 수 있으라. 이에 주님께서 들으시고 경노하시니 야곱을 거슬러 불길이 타오르고 이스라엘을 거슬러 분노가 솟아올랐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분이 도우심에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위에 구름에 명령하시고 하늘의 문들을 여시어 그들 위에 만나를 비처럼 내려먹게 하시고 하늘의 곡식을 그들에게 주셨다. 천사들의 빵을 사람이 먹었다. 그들에게 음식을 배부르도록 보내셨다. 하늘에서 새바람을 일으키시고 당신 힘으로 맞바람을 몰아오시어 그들 위에 고기를 먼지처럼 날짐승을 바다에 모래처럼 내리셨다. 당신의 진영 한가운데에 당신의 거처 둘레에 떨어지게 하시어 그들이 실컷 먹고 배불렀으니 그들의 욕심을 채워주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입에 먹을 것이 들어있는데도 욕심을 멀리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분노가 그들 거슬러 주사 그들 가운데 건장한 사나이들을 죽이시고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을 거꾸로 떨이셨다. 이 모든 것을 보고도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짓고 그분의 기적들을 믿지 않았다. 이에 그분께서는 그들의 날수를 단숨에 그들의 해수를 공포 속에 쓰러지게 하셨다. 그들을 죽이실 때야 그들은 그분을 찾고 돌이켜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서 그들의 바위이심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군자이심을 기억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입으로 그분을 속이고 혀로 그분께 거짓말하였다. 그들은 그분께 마음을 확고하지 않고 그분 계약에 신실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자비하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다. 당신 분노를 거듭 돌이키시고 당신 진노를 결코 터뜨리지 않으셨다. 그들이 한낱 살덩어리임을 가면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다. 그들이 광야에서 몇 번이나 그분께 반항하였고 황야에서 몇 번이나 그분을 괴롭혔던가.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슬프게 하였다. 그들은 기억하지 않았다. 그분의 손을 자기들을 적에서 구하신 그날을, 이집트에서 일으키신 그분의 표행들을 추한 평야에서 당신의 이익들을 일으키신 그날을, 저들의 강을 피로 바꾸시니 저들이 그 시내에서 물을 마시지 못하였다. 덩해떼를 보내시어 저들을 뜯어먹게 하시고 개구리 떼를 보내시어 저들을 망하게 하셨다. 저들의 수확을 메뚜기 떼에게, 저들의 소출을 누리떼에게 내주셨다. 우박으로 저들의 포도나무를, 서리로 저들의 돌무화과 나무를 죽이셨다. 저들의 가축을 우박에게, 저들의 양떼를 번개처럼 넘기셨다. 저들에게 당신 분노의 열기를, 격분과 격노와 환난을, 재앙의 천사무를 보내셨다. 당신 분노의 길을 닦으시어 저들의 목숨을 죽음에서 구하지 않으시고 저들의 생명을 흑사병에게 넘기셨다. 이집트의 모든 맏아들을, 함의 천막 속 저들 정력의 첫 소생을 치셨다. 당신 백성을 양떼처럼 이끌어내시어 광야에서 그들을 가축떼처럼 인도하셨다. 안전하게 이끄시니 그들은 무서워하지 않았고 그들의 적들은 바다가 뒤덮여버렸다. 그들을 당신의 거룩한 영토로 당신 오른팔이 말하신 이 산으로 데려오셨다. 그들 앞에서 민족들을 쫓아내시어 그 땅을 제비 뽑아 상속재산으로 나누어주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을 그 천막에 살게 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그분께 반항하며 그분의 법을 지키지 않았다. 그들의 조상들처럼 배신하고 배반하여 뒤틀린 활처럼 되어버렸다. 자기네 산당으로 그분을 언짢으시게 하고 자기네 우상으로 그분을 진노하시게 하였다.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경노하시어 이스라엘을 아주 버리시고 실로의 거처를 사람들 사이에 지었던 그 장막을 내버리셨다. 당신의 흠을 적에게 사로잡히게 하시고 당신의 영광을 적의 손에 내주셨다. 당신 백성을 칼에 넘기시고 당신 소유에게 경노하셨다. 그들의 젊은이들은 불이 삼켜버리고 자녀들에게는 사랑 노래 들리지 않았다.
그들의 사제들은 칼에 쓰러지고 과부들은 곡을 하지도 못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잠자던 사람처럼 술로 달아오른 용사처럼 깨어나셨다. 당신 적들을 물리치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수치를 안겨주셨다. 그러나 요셉의 천막을 버리시고 에브라임 지파를 뽑지 않으셨다. 오히려 유다 지파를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뽑으셨다. 당신 성전을 드높은 하늘처럼 영원히 굳게 세우신 땅처럼 지으셨다. 당신 종 다윗을 뽑으시고 그를 양 우리에서 이끌어내셨다. 어미 양을 치던 그를 데려오시어 당신의 백성 야곱을 당신의 소유 이스라엘을 양처럼 돌보게 하시니 그가 온전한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고 슬기로운 손으로 그들을 이끌었다.